케이비바둑리그 준플레이오프 일 차전 셀트리온의 조한승 구단과 컴투스타이젬의 최정 구단의 바둑입니다. 아, 일 국과 이 국은 셀트리온이 자랑하는 원투펀치 신진서 구단과 원성진 구단이 이겼는데요. 그 다음부터 타이젬에서 삼 국에서 박하민 선수가, 사 국에서는 한승주 선수가, 그러니까 각각 각 팀에 일 지명과 이 지명이 나와갖고 이 대 이로 만들었습니다. 모두 승리한 거죠. 그리고 최종국 오 국이에요. 그래서 조한승 구단과 최정 구단이 만났는데 사실 셀트리온은 최정 구단에게 있어서 약간 친정과 같은 팀입니다. 최정 구단이, 어, 이 케이비바둑리그 참가하다가 이천십팔 년 일 시즌을 쉬었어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복귀하자마자, 어, 뛴 팀이 바로 셀트리온입니다. 그때 신진서 구단이 일 지명, 조한승 구단이 이 지명이었고 최정 구단은 사 지명으로 활동해서 좋은 성적을 거뒀는데 맨 마지막 챔피언 결정전에서 한국물가정보한테 지면서 우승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시즌에 조한승, 신진서 구단 그대로 팀에 남아있고 그 팀의 원성진 구단이 새로 왔고요. 다른 선수들은 비슷해요. 셀트리온 멤버들은. 그런데, 어, 최정 구단은 이제 다른 팀으로 왔고 또 올해는 컴투스타이젬으로 와서, 어, 다시 한번 서로 우승을 노려보는 그런 관계에서 만났습니다. 같은 팀에서 과거 뛸 때 조한승 구단에게 올해, 어, 팀의 뭐 성적 어떤 거에 대해서 한마디 해달라고 그랬더니 그때 말했던 조한승 구단의 얘기가 정의와 함께라면, 그래서 최정 구단과 함께라면 우리는 우승할 수 있을 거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는 우승을 못했고 이제 적으로 만났습니다. 어떤 바둑을 뒀을까요? 두 기사 간의 개인 역대 전적은 이 승 일 패로 최정 구단이 앞서고 있습니다. 나이가 열네 살이나 많이 차이 나네요. 그만큼 조한승 구단도 이 케이비바둑리그에서 아주 베테랑 고참이라는 뜻이죠. 조한승 구단보다 나이 많은 케이비 리거가 아마 이창호 구단밖에 없을 거예요. 바둑 뭐 초반은 뭐 그냥 이런 거죠. 여기에서 걸치고 뭐 여기서 약간씩 그 승률이 왔다 갔다 뭐 그런 거는 요런 거까지는 괜찮은데요. 여기서 처음으로 문제수라고 인공지능이, 어, 지목한 수는 요 이 단 젖힘수입니다. 귀로. 그럼 인공지능은 뭐라고 그러냐? 지금은 여기다 두라는 거예요. 요 단수 쳐서 이렇게 두는 거는 인공지능이 별로 좋은 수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 빵 따냄을 준 게 우연 같지만, 어, 모양이 튼튼하다 이런 거죠. 그런데 왜 이렇게 두라고 하냐? 지금은 이게 아니고요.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이 패로 받으라는 거예요. 패를 키워야겠다고 여기다 두면은 요거를 찝어요. 어느 쪽을 봤든지 크게 패를 들어갈 자세니까 백이 여기서 그냥 패를 따내고 끼우면 요거 단수치고, 왜 이런 수를 두느냐? 백이 요 귀는 좀 손해인데 여기서 이제 상변 패 때문에 그냥 이렇게 두고 양보하는 겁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면 백이 한 반집 정도 좋은데요. 반집, 백이 반집 좋은 거는 초반에 덤을 감안하면 그냥 한 판의 바둑인 겁니다. 자, 그런데 귀를 젖히니까 백이 약간 좋아졌어요. 여기서도 그냥 흑은 한 점 잡고 사는 게 더 좋은데 연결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백이 좋아질 찬스예요. 근데 좋아지려면 어디를 두는 거냐? 요걸 그 들여다볼 건지 이을 건지를 남겨놓고 뒷맛을 보고 두는 거죠. 요쪽을 들여다보지 않더라도 어, 예를 들어 이런 데 붙여놓으면 뒤쪽 이쪽에 변에 영향을 주면서 한 점 있는 거를 선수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둘 수 있다. 여러 가지 뒷맛이 있는데 미리 교환할 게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정도 두고 받아주면 그 삼삼에 들어가서 이런 정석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두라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두면 이게 이제 백이 한 집 반 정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여기 귀를 이 단 젖힌 수가 실수라는 거죠. 근데 지금은 그냥 요걸 잇고 입구자로 둬서 사는 모양이 돼갖고 바둑이 오 대 오가 됐어요. 그리고 사실 오 대 오가 계속 되려면 여기에서 요 타임이 요걸 하나 들여다봐야 됩니다. 여기서 지금 이거 잡으러 오는 건요. 요걸 두고 이걸 나와서 이렇게 끊고 이쪽을 두면은 백이 잡힙니다. 수성전에서 못 이겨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안 되고요. 이쪽을 이렇게 지키는 건데 이렇게 늘어서 살면 요 교환이 있어야 아까 백이 여기다 두는 게 급소라고 그랬잖아요. 그걸 못 둔다는 거죠. 백이 두는 거, 좋은 자리 두는 거를 선수로 방해하는 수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뭐 이렇게 됐을 때 결국은 이제 이런 것도 선수할 수 있게 되니까 흑이 활용하기 아주 좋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귀를 막고 정석을 이제 진행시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요랬으면 바둑이 이제 오 대 오. 백이 여기 이은 거를 그 응징하는 거죠. 그래서 완전 오 대 오가 되는 건데 실전은 여기를 그냥 살았어요. 그래서 여기에 완착이 되면서 다시 백이 좋아질 찬스입니다. 그러면 예, 여기를 둬야 돼요. 요 자리가 모양이 급소입니다. 근데 거기에는 안 뒀고 여기를 붙여서 싸우자고 했는데 이게 되긴 되는 수인데 흑이 여기 나간 수가 좀 문제의 한 수예요. 사실은 이미 요 흑이 받는 거나 여기 빠진 게 약간 이상해서 흑이 약간 나쁘지만 그래도 사람 바둑에서는 오 대 오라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뭐 한 집 반 정도 불리한 거니까 한 집 반 불리한 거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람 바둑에서 초반에. 사람 바둑으로 한 집 반 불리한 건 그냥 오 대 오라고 얘기를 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면 괜찮은 거예요. 한 점 잡고 변도 깔끔하잖아요. 만약에 여기를 있는 거는 다시 이쪽을 흑이 두니까 백은 여기서 이쪽 여기를 둬야 되는데 여기를 밀고 올라올 수 있어서 이게 싸울만 한 겁니다. 근데 실전은 한 번 더 밀었거든요. 여기 한 번 더 밀었을 때가 백한테 절대 찬스입니다. 요 단수를 치고 이어야죠. 확 이어요. 젖힐 때 요 입구자를 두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여기 아까 흑집이었잖아요. 흑집을 다 부수고 넘었죠. 이렇게 되면은 백이 많이 좋아요. 이건 거의 다섯 집 가까이 좋습니다. 지금 여기를 이제 백이 할 차, 타임이 안 와서 이렇게 씌우는 건 되는데 요거 교환하고 이렇게 붙여서 살면은 백의 승률이 한 거의 팔십오 퍼센트 되고 거의 한 다섯 집 정도 좋습니다. 상당히 앞서는 거예요. 근데 요거를 두는 게 좀 뭔가 조한승 구단은 꺼림칙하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이걸 왜 안 뒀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이렇게 상변 쪽을 두면서 어, 이쪽을 좀 약한 거 아닌가, 얘부터 보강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생연우 살타, 이렇게 생각하는 동안 찬스를 놓쳤습니다. 흑이 여기 머리 두들기고 좌변을 넘으면서 흑도 어느 정도 안정을 찾았어요. 상변을 그대로 두고 젖혀갖고 요 한 점을 제압한 게 컸기 때문에 백이 약간은 아직도 좋습니다. 다만 아까처럼 압도적으로 좋을 수 있는 찬스를 놓쳤다는 거죠. 다섯 집은 꽤 좋은 거니까요. 그리고 예, 여기를 밀고 나와서 여기를 괴롭히는데 바로 안 움직이고 요 정도, 그러니까 귀를 먼저 하고요. 여기 하고 요 정도로 살짝 동태를 살핀 게 좋아요. 그리고 요걸 두고 나올 때 여기 들여다봤는데 요렇게 붙여서 차단하는 게 더 강력하다. 지금 어차피 흑이 불리한데 이게 좀 덜 불리하게 가는 수라는 거죠. 들여다봤더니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받고 여기 찌를 때 이렇게 됐는데 여기 나온 수로 이렇게 밀고 갔으면 백이 상당히 이제 다시 또 엄청나게 유리할 뻔했습니다. 젖혀야 되는데 요거 하나 교환해 놓고요. 째고 나오면은 막을 수가 없어요. 그럼 늘어야 되는데 뚫고 이을 때 하변을 지켜놓으면 젖혀도 이렇게 꼬불탕 꼬불탕 이렇게 도망 나가면 이 백이 안 잡히고 흑이 양쪽 돌이 갈라져 있죠. 물론 이쪽은 연결되어 있지만 그렇게 하변도 이제 백이 차지하고 실리를 차지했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다섯 집 이상 좋고 승률도 팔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요 위쪽으로 실전에서는 이렇게 위로 밀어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돌파당하면서 차이는 두 집 반 정도로 줄었어요. 그래서 백이 약간은 아직도 좋긴 좋은데 여기에서 끼우고 이렇게 되는 수가 좀 흑이 이걸 먹자 하고 둔 건데 사실은 <laughs> 별게 없습니다. 이렇게 후수를 둬야 되거든요. 물론 백도 이렇게 이어져서 후수가 아닌 게 됐지만 이 백돌은 요렇게 단수 치면 나중에요. 지금 여기 뒀을 때 요 단수를 치면 언제든지 두 점을 잡고 살아나갈 수가 있고 세력이 있고 여기 또 끊는 것도 있습니다. 여기를 이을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뚫리면 이쪽이 잡히니까. 그래서 이쪽으로 다가선 수가 이 백대마에 엄청난 위력이 되지 못합니다. 이 백은 언제든지 살아갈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여기 끊고 중앙을 응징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요수는 의미가 없어요. 둘 이유가 없습니다. 여기서 또 이제 하변을 넘는 게 더 좋았고요. 요수 같이 받아줘서 퉁이 됐습니다. 여기 약간 이상한 수가였는데 받아줘서 퉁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 수가 좀 문제수예요. 여기 약간 급소가 있잖아요. 여기 급소잖아요. 여기 나오는 거 이렇게 젖히는 거 이렇게 생각하면은 좋은 자리긴 한데 거기보단 지금 여기를 둬야 돼요. 이걸 두면 무조건 받아야 되거든요. 넉점 잡히니까. 그때 이렇게 둬서 하변 석점을 접수해 놨으면 백이 많이 좋습니다. 원래 이런 교환이 안, 그러니까 백이 이상한 건데 흑이 받아주니까 백이 활용한 꼴이 된 거고, 이런 데서도 그 여기 약점을 끊기고 여기 흑이 여기를 끊어간 것도 다 무리수여서 조금씩 조금씩 백이 그 포인트를 쌓은 다음에 지금 여기 일, 삼으로 둬서 석점을 잡으면은 승률이 무려 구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가고요. 한 일곱 집 좋습니다. 흔히 얘기하는 컷이라고 하는 거 일보 직전 상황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놓치고 우변을 밀고 올라오니까 흑이 먼저 하변을 움직이는 수가 통했습니다. 젖혔지만 결국 이렇게 되면은 이을 때 위아래가 끊기니까 백돌이 잡히죠. 여기서도 그냥 이거를 단수 쳐서 요거를 해놓는 게 깔끔해요. 지금 중앙 어디 둘 거 없이 이거 해놓으면 나중에 그 아래쪽으로 활용하는 게 수가 있을 수도 있다. 이쪽 어디를 두면. 그래서 내버려 두는 거고요. 그렇다고 흑이 이걸 먹는 거는 후수니까 좀 아깝잖아요. 그렇게 둬야 되는데 이제 다 이어서 여기까지 해놓으면은 맛이 다 없어져서 좀 이쪽이 뭐 하는 게 약간 아쉽습니다. 여기 움직이는 수는 뭐 둘 수는 있는데 그닥 뭐 좋은 활용이라고 볼 수도 없어요. 여기 두고 두, 두 점을 먹으면서 바둑은 지금 미세합니다. 지금 흑백 간의 실수가 서로 교환되면서 미세한 상황인데 여기도 그냥 늘어두는 게 좋았을 거예요. 여기에서도 예, 아까 늘었어야 되는데 요거 하나 찔러놓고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냥 이럴 바에 넣는 게 낫죠. 이렇게 되고 나올 때 다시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젖힌 수. 여기가 문제의 한 수예요. 문제의 장면인데 이 젖혔을 때 흑은 원래 무조건 이 단수를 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 단수 치고 이렇게 되는 건데 선수가 흑한테 가죠. 요 한 점은 이렇게 살아나왔지만 선수가 흑한테 갑니다. 뭐 이런 데를 활용할 수가 있어요. 이쪽 좀 이거 받으면 이런 식으로 이게 되는 건데 이렇게 될 수가 있는 자리인데 지금 요 돌은 못 살아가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끼운다든가 이런 걸 해서 이렇게 해서 활용을 계속 크게 하면서 그 두면은 끝내기 관계가 있겠지만 약간 우세한 반집 정도 우세하다. 선수가 달라서 그래요. 요거 넘어간 것보다는 다른 데 두는 게 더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백이 여기 젖힌 수가 이상한 거예요. 애초에 백이 젖힌 수로 상변을 깎았으면 백이의 반집 정도 좋았던 건데 이 젖히는 실수 때문에 흑이 반집 좋아질 뻔한 겁니다. 근데 실전은 어떻게 되냐? 여기를 껴붙였어요. 이게 눈을 의심하게 하는 실착인데요. 이 단수 치면 이어야 되잖아요. 이 장면에서 백이 여기를 찝었으면 바둑이 거의 끝날 뻔했습니다.
요렇게 단수 치는 거는 이거 천지대편하죠. 천지대편하는데 이게 원래 다 흑집이었던 곳에 천지대편해서 이걸 땅 따내면은 이쪽 대마도 죽고 이쪽 대마도 죽고 다 죽습니다. 팻감도 없어요. 마땅히. 백은 여기 꼬부리고 나오면 절대 팻감이 있잖아요. 그래갖고 이거도 쓰면은 안 되고요. 흑이는 안 되고 요렇게 두는 게 부분적으로 최선인데 여기 두면 여기를 끊어서 잡아야죠. 근데 아까랑 비교했을 때 선수가 달라졌죠. 아까는 흑이 선수였는데 지금은 백이 선수입니다. 요 한 점이 아무것도 아니니까 요 한 점 버리고 여기서 선수 잡고 여기를 두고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끝내기를 상변을 먼저 해버리면은 백이 반면으로도 바둑이 좋아요. 반면 한 집, 반면 한 집 반 이 정도 어, 백이 좋아서 승률이 구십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끝이란 얘기죠. 끝. 그렇다고 여기에서 여기 백일로 찝었을 때 흑이 여기를 잇고 버티는 건 안 됩니다. 삼으로 두면요. 여기 한 집 모양이잖아요. 이도에마하고 이도에마가 유가무가 싸움이라서 흑이 다 잡혀요. 여기가 잡히면 얘도 그냥 같이 옆에 있다가 덩다리로 같이 죽는 겁니다. 이건 뭐 백이 한 일곱 방, 칠십 집 뭐 이렇게 이겼습니다. 너무 많은 차이가 나는 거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절대 찬스를 조한승 구단이 놓치고 여기를 뒀는데 이렇게 나온 수가 좋은 수예요. 여기 두면은 여기를 둬서 딸 때 유가무가를 만들려면 이렇게 둘 때 이거 한 집을 내야 되잖아요. 뜨고 빠지고 들어가서 이렇게 뒤로 치면 이을 수가 없죠. 수상전이 안 돼요. 백이 다 잡힙니다. 돌을 키운 수가 아주 좋은 수고 맥점이 돼서 도로 다 잡혔습니다. 이렇게 돼서는 미세해요. 다행히도 백의 입장에서는 다행히도 요게 다 잡혔는데도 어, 역전당하진 않고 미세한데 그 다음의 수들이 조금 이상해서 지금은 바둑이 미세한 가운데 흑쪽으로 승률이 조금 넘어갑니다. 왜냐하면 이런 거 두고 있는 동안에 이 머리 젖힘을 당하면서 이쪽이 좀 깨졌고 흑집이 좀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은 미세한 가운데 백이 아주 살짝 뭐 거의 뭐 미세하다. 그냥 미세하다고 보면 됩니다. 뭐 유리하다는 얘기 할 건덕지도 없을 정도로 미세하니까 그 상황에서 요거를 나온 수가 중대한 문제수예요. 여기를 나와서 완전 끊어먹자고 하는 게 너무나 작고요. 뭐 여기 그냥 차라리 이쪽을 지키는 거나 이쪽을 밀어서 이걸 깨거나 하는 게 더 큽니다. 실전은 여길 나와 이렇게 여길 나와서 끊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뒤로 치고요. 나온 수가 좋은 수입니다. 요 석점 음, 꼭 살리겠다라는 게 아니라 활용하겠다는 건데 여기서 끼운 수가 또 문제의 한 수예요. 이거 아까 나와서 끄는 것도 무리하다 그랬는데 이렇게 둔 거는 더 무리하죠. 이게 좀 무리하게라도 끊어 잡겠다고 한 건데 이쪽 움직이는, 움직이는 수가 있어요. 하변이 잡혀있던 돌이. 그래서 단수 치고 이거는 다시 할 필요 없는데 그냥 했다 치고요. 끊으니까 요 흑돌 중앙에 있는 흑돌 여섯 점이 거의 잡혔습니다. 그래서 최정 구단이 이 단수를 뚫고 이렇게 단수 친 거는 뭐 승부수 같은 거긴 한데 그냥 이렇게 나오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아무것도 안 된다고 진짜 아무 수도 안 되는 거 아니고 이렇게 둬서 요 단수 치고 뚫는 거하고 요 두 점 잡는 걸 맛보기로 하는 건데요. 이때 요거 하나 두면은 받아야 되거든요. 여기 비상각 꼬부리고 나오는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꼬부리고 나온 수를 못 두게 이렇게 흑이 빈삼각으로 두면은 여기를 이어요. 요거 잡으면 단수 치고 딸 때 뭐 그냥 여기를 이어두면 여기도 수가 안 납니다. 여기는 뚫는 게 안 돼요. 이렇게 둘 때 이렇게 두면 안에서 살고요. 요거 끊는 게 안 되죠. 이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백이 뭐 너무 많이 이었죠. 여기 젖힌다든가 하면 다 죽었으니까. 이거는 못 끊고 다르게 둘 수는 있겠지만 이 상황이 되면 요 가운데 있는 흑 여섯 점은 잡혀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고, 그러면 백이 무조건 이겼죠. 네 집 반 정도 이겼습니다. 네 집 반. 생각보다 차이가 크지 않은 건 어, 여기 우변의 백집도 좀 깨졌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렇더라도 이거 잡으면 백이 이겼고, 이제는 변화의 여지가 별로 안 남았기 때문에 어, 백이 아마 그냥 무난하게 이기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요걸 하나 꼬부리고 받아줄 때 그리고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서부터 이런 수를 뒀다라는 게 시간이 없다 보니까 조한승 구단이 뭔가 착각한 거예요. 여기에 들여다볼 때 이 단수 친수가 패착입니다. 지금이라도 여기에서는 요거 하나 끊어놓고요. 잡을 때 여기를 이으면 요 여섯 점을 잡았어요. 끊을 때 요 단수 치고 따면은 어, 이거 하나 한다고 하고 이 단수 치고요. 연결, 연결할 때 요 자리를 연결해서 뒷맛을 없애버리면은 백의 승리입니다. 다음에 여기를 두고 이렇게 다 막아버리면은 요쪽은 좀 잡힌 게 아까보다 조금 손해가 크지만 이 중앙에 흑돌 여섯 점 잡은 거는 비슷하기 때문에 이것도 백이 삼 점 이 집 정도. 승률은 좀 떨어지죠. 구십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도 거의 이 정도면은 다 뒀기 때문에 이겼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장면인데 실전은 여기를 단수 쳐서 요걸 뚫고 받을 때 이렇게 이으니까 상황이 심각해졌어요. 여기서 이제 위를 이으면 젖히는 순간에 요 아래쪽 석점이 잡혔습니다. 그러니까 요 두 점은 잡았지만 이게 도로 다 잡히니까 손해가 큰 거죠. 너무 손해가 큰 거예요. 백 입장에서. 그래서 그거를 못 잊고 여기 붙였는데 조한승 구단이 미리 받은 수가 이거예요. 이 단수 칠 때 잇고 따야 되는데 뒤로 쳐서 이렇게 되면 아까 요 잡혀있던 백돌을 살리고 귀로 넘으면서 요 흑석점도 잡고 여기 짭짤한 백집이 생긴다 라는 건데, 흑이 요 여섯 점을 잡은 것, 중앙에 백여섯 점을 잡은 게 엄청나게 큽니다. 그리고 요 돌 잡혀있던 거, 아까도 보면 잡혀있던 거랑 이걸 꺾고 살아왔잖아요. 그리고 그 전에 이쪽에 백, 흑이 이런 수 때문에 중앙 백두장을 못 잡는 건데 미리 이득 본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되는 순간에 흑이 역전이에요. 근데 차이가 크진 않고 조금인데 이걸 뒀을 때 이렇게 두면서 여기 끊었을 때 이쪽으로 막았으면 이게 한 한 집 반 정도 불리합니다. 이쪽으로 막는 게 중요해요. 나와봐야 뭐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근데 실전은 이, 이 아래쪽 변으로 막는 바람에 흑이 요거 선수하고요. 요거 끊어 먹었죠. 그리고 백이 상변 자체는 끝내기니까 여기 뚫고 여기 끝내기가 한 번 더 들어요. 원래 집으로 손해 안 보려면 여기 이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되니까, 예, 이렇게 되니까 여기를 이렇게 나오면은 잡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돌이 여기 있어야 된다. 요 차이가 커서 예, 귀 쪽으로 못 받고 이쪽으로 받으니까 흑이 여기 젖히는 거 선수하면서 흑승이 완전히 확정이 됐습니다. 차이도 더 벌어져서 아까 한 집 반 그랬던 게 세 집 반까지 벌어졌고요. 결국은 뭐 이 뒤로는 변화의 여지가 없죠. 다 두고 끝내기를 했더니 예, 여기까지 하면서 이제 다 끝났죠. 이제는 한 집짜리 끝내기도 없습니다. 그래서 공배를 메우고 개가한 결과 최정 구단이 세 집 반을 이겼습니다. 그래서 최정 구단의 승리로 컴투스타이젬이 일 차전을 삼 대 이의 대역전승으로 이겼어요. 아, 이 셀트리온 팀은 전승 스타, 세계 일 위 기사가 있고, 원성진 구단이 작년엔 전승했는데 올해는 조금 부진하다 그러지, 그러더니 포스트 시즌에는 다시 살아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최강의 원투펀치가 있는데도 다른 선수들이 조금 부진하다 보니까 작년처럼 우승하는데 지금 아주 흔들리고 있는데, 그 원인 중에 한 명이 조한승 구단이 생각보다 기대보다 조금 부진합니다. 아, 팔십이 년생이라 아직 생일이 안 지났지만 올해 이제 만 사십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 노쇠한 감이 약간 보여주고 있는데, 원래도 최, 조한승 구단은 유리할 때 좀, 그, 방심하다가 역전패를 당할, 많이 당했던 기사로 유명하거든요. 조금만 더 긴장을 갖다가 바짝 해주면은 좋지 않을까. 지금 팀에서는 그렇게 기대할 거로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